신부를 잡았으니까. 그게 너무 어마어마하니까 해주 감옥에서 바로 그냥 서울로 압송을 해요. 그래서 서울로 압송해가지고 서울 이제 그 감옥에 이제 투옥이 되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김대건 신부님이 이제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데, 사형 선고 무슨 사형 선고냐면은 군문 효수형에 처해요. 군문 효수형은 목을 잘라가지고 장대에다 매달아 놔요. 너도 예수 믿으면 이렇게 죽는다. 그래가지고 수백 명을 이제 장 안에 다 모여가지고 그때 이제 목을 자르는 거거든요. 근데 마포 백사장에 매달 데가 없잖아요, 장대가. 그래가지고 그냥 칼로 다 목을 치는데 여덟 번째 칼날에 이제 이게 목이 잘라져죠. 잘라져가지고 이제 그 백사장에다 묻습니다. 백사장에 묻어가지고 이제 40일 동안 포졸들이 지키고 있는데, 당시 17살 먹은 이민식 빈첸시오가 그걸 망을 보고 있다. 포졸들이 존을 틈을 타서 이제 그걸 파헤쳐가지고 밤에 머리는 자기 가슴에 안고 이제 다른 시체는 등에다 지고 다른 교우들하고 저 과천의 남태령 고개를 넘어서 요 양지 고개를 넘고, 요 고개가 애덕고개거든요. 여기 이제 망덕고개, 신덕고개, 애덕고개 이러는데 애덕고개를 넘어서 요 자기 선산이에요. 선산에다 김대건 신부님을 묻은 거예요. 묻고 선산도 다 기증하고 다 총각이니까 92세까지 혼자 살았으니까 그래서 관리를 했어요. 근데 김대건 신부님이 이제 1925년도에 복자품에 오르시죠. 여러분들 뭐 레지오 많이 하셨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복자품에 오르시면 어떻게 돼요? 먼저 교황청에서 가경자 선포를 하죠. 가경자 선포에 보면은 김대건 신부를 복자를 만들려면은 시신도 발굴하고 업적이라든지 행적이라든지 뭐 그런 걸 처음 조사를 해요. 교황청에서. 그래서 그때 여기다 묻은 지 55년 만에 시신을 발굴해요. 그 캐내니까 그때 이민식 빈센시오가 이거 내가 묻은 게 맞다. 휘장이고 관이고 말이야. 어? 이게 틀림없다 해가지고 교황청에서 확인을 하죠. 그래서 그때 이제 대부분 큰 뼈는 추려가지고 혜화동에 있는 카톨릭 신학대에다 다 갖다 놨고, 대부분 이제 작은 뼈들은 그 관에, 유리 속에 관에다 넣어가지고 여기는 지금 발가락 뼈가 있고, 여러분들이 2시에 미사 볼 때 103위 성당에는 종아리 뼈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저 요셉 본당, 아까 강도영 신부님이 지은 그 요셉 본당에는 턱뼈, 하악골이라 그러는데 그 턱뼈가 이렇게 앞에 모셔져 있어요. 이따 여러분들 친구를 해드릴 겁니다.
영광으로 말고 잡수세요. 뭐 손자들의 뭐요? 뭐 한판 두자 그런 것 같은데 요새. 어느
저 양반 왜 안 와?
저 회장님 역시 돌아보세요. 저 맨 왼쪽 분 더 붙으세요. 됐어요. 양쪽 계신 분 너무 넓어요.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요한 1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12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부활을 기뻐하며 환호하는 교회에 성령의 빛을 비추시어 교회가 새 힘을 입고 새롭게 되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며 밝은 빛이 되게 하소서.
진리와 자유를 지키다가 목숨을 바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민주주의의 참된 실현을 위하여 자신을 바친 사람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오니 그들이 흘린 피와 땀을
장애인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정신적, 지적인 장애로 비탄하게 살아가는 이들을 돌보시어 그들이 자신을 위하여
우리 자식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1인의 성지를 순례하는 저희가 성 김대건 안대로와 한국의 모든 신자 성인들을 본받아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 널리 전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신비의 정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책망하시며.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네. 어쩌면 이런 극구 부인하는 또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그 토마스의 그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느님의 현존에 대한 체험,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하느님 현존의 체험은 그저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현존 체험을 위한 속성 과정은 따로 없습니다. 오직 간절한 기도, 또 고통과 십자가에 대한 수용, 그리고 하느님께 대한 항구한 충실성, 그리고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는 순간을 끝까지 기다리는 그 인내심만이 하느님의 현존의 체험의 열쇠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로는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활의 삶, 새로운 삶을 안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 나만의 쾌락을 위해서 쫓아 사는 그런 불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한 남과 배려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되도록 늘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바로 빨리 들어가서. 바로 안 들어가? 하늘에 한번 준비하시고 여기 보세요. 아, 저 뒷분이 거슬리는데? 저 뒤가 거슬리 안 되겠어.
거기요, 저기 처리하세요. 그 뭐냐.
네, 자, 여기 준비하시고 여기 보세요. 아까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요. 길면 안 좋아.
예, 아까 너무 길면 안 좋아.
뭐 계속 말투 쓰려고 그래, 저기.
예, 다 들어가요, 계단에. 어휴. 130명이 다 들어가. <laughs> 엄청나다, 엄청. 아, 거기는 안 나와요. 거기는 안 나와. 다 앞으로 들어가. 응. <laughs> 됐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믿음에 힘입어 하느님의 영광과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큰 일을 서슴지 않고 떠맡아 완수하렵니다.
수고하셨습니다.